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자료는 루멘텀이라는 회사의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삼 분기 실적 발표 자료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음, 요즘 가장 뜨거운 주제죠. 에이아이랑 클라우드 투자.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 속도를 좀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거든요. 당신이 이 거대한 기술 흐름의 맥을 짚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료를 보니까 루멘텀이 시장 예상을 좀 뛰어넘는 실적을 냈다고 하는데요. 특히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성장에 이 회사가 어떻게 기여하고 있는지 그 연결고리가 상당히 흥미로워 보여요. 어떤 점이 가장 눈에 띄셨나요?
네, 역시 가장 흥미로운 건 뭐랄까 시장 예상을 뛰어넘은 실적 그 자체죠. 그 배경에는 아주 강력한 클라우드 수요가 있었습니다. 루멘텀은 차세대 AI 데이터 센터 네트워킹에 꼭 필요한 광학 기술, 어, 특히 에너지 효율을 크게 높인 기술 분야에서 지금 앞서 나가고 있어요. 단순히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전력 효율, 확장성, 그리고 첨단 소재 기술. 이게 이 회사의 어떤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I 인프라에는 정말 중요한 요소들이죠.
아, 그렇군요. 실적이 좋았다는 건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 부문이 이런 성장을 이끌었는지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네요.
그건 단연 클라우드 및 네트워킹 부문입니다. 네, 이게 직전 분기 대비해서는 팔 퍼센트, 그리고 작년 같은 기간보다는 무려 십육 퍼센트나 성장했어요.
십육 퍼센트요? 와.
네. 거대 클라우드 기업들, 그러니까 hyperscaler들의 투자가 계속 늘어난 덕분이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EML 칩, 음, 전계 흡수 변조 레이저 칩인데요. 이 출하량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겁니다.
EML 칩이요?
네, 이게 데이터를 빛 신호로 바꿔주는 핵심 부품이거든요. 그런데 이백 기가비트 속도의 고성능 EML 칩 생산도 이제 본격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 이건 데이터 센터 성능 향상에 대한 수요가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죠.
아, EML 칩? 이름은 조금 생소한데 데이터 전송에 정말 핵심적인 부품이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럼 이백 기가급 생산이 늘어난다는 건 AI 모델 학습이나 뭐 서비스에 필요한 데이터 처리량이 그만큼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뭐 이런 신호로 봐도 될까요?
정확합니다. 네. 이 EML 칩 출하량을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작년 중반이랑 비교했을 때 두 배 이상 늘리는 게 목표라고 하니까요. 뭐 수요가 얼마나 강한지 짐작할 수 있죠. 아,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움직임이 있어요. CPO, 그러니까 칩렛 광학 패키징에 쓰일 초고출력 연속파 CW 레이저 공급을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씨피오요? CW 레이저?
네. 씨피오는 칩이랑 광부품을 아주 가깝게 붙여서 전력 소모 줄이고 데이터 지연 시간도 확 줄이는 기술인데요. 이게 AI 가속기에 필수적이거든요.
태국 공장에서 트랜시버 생산량 늘리는 거나 또 새로운 대형 고객사 확보하는 것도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다고 하고요. 유월까지는 제품 나갈 거라고 예상하더라고요.
와, 정말 에이아이랑 클라우드 분야에 집중하는 모습이네요. 올인하는 느낌인데요. 그런데 루멘텀이 다른 사업도 원래 하고 있지 않았나요? 그쪽 상황은 좀 어땠습니까?
네, 맞아요. 산업기술 부문도 있습니다. 이쪽 매출은 음, 직전 분기보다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줄었지만 작년 같은 기간보다는 십사 퍼센트 증가했어요.
아, 그래도 증가했네요.
대신 태양광 패널이나 반도체 제조 공정 이런 데 쓰이는 고성능 레이저 수요는 꾸준히 늘었거든요. 그래도 뭐랄까 지금 루멘텀의 성장 동력은 명확히 클라우드와 네트워킹에 집중되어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렇군요. 이런 기술적인 성과나 사업 부문별 실적이 실제 회사 재무지표에는 그럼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그것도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재무적으로도 결과가 괜찮았습니다. 그 비일반 회계 기준 non-GAAP으로 보면요. 삼 분기 매출이 사억 이천오백이십만 달러, 영업이익률 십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영 점 오칠 달러를 기록했어요. 이게 회사가 이전에 제시했던 전망치, 가이던스를 모두 웃도는 수치입니다.
잠깐만요. Non-GAAP 비일반 회계 기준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일반적인 회계 기준 갭하고는 어떻게 다르고 우리가 왜 이 수치를 좀 주목해야 할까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이십니다. Non-GAAP은 보통 뭐 인수합병 관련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구조조정 비용 같은 일회성 요인들 있잖아요. 그런 걸 제외하고 회사의 핵심적이고 지속적인 사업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발표하는 수치예요.
아하.
그래서 투자자들이 회사의 어떤 본질적인 이익 창출 능력, 이걸 파악하는 데 종종 참고하죠. 물론 GAAP 기준 실적하고는 차이가 있으니까 그건 주의 깊게 봐야 하고요. 회사 웹사이트 가면 그 조정 내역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회성 요인을 뺀 핵심 성과 지표다 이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되났나요?
다음 사 분기 전망으로는 매출은 사억 사천만 달러에서 사억 칠천만 달러 사이, 영업이익률은 십삼 점 영 퍼센트에서 십사 점 영 퍼센트 정도, 그리고 주당 순이익은 영 점 칠공 달러에서 영 점 팔공 달러 사이를 예상했습니다. 클라우드 쪽은 계속 강세가 이어질 것 같은데 산업기술 쪽은 아무래도 계절적인 요인 때문에 약간 주춤할 거다, 뭐 이런 예상이 반영된 거죠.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지금 시점의 예측이고요. 실제 결과는 뭐 거시경제나 지정학적 문제, 공급망 상황 같은 여러 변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이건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
네, 맞아요. 미래 예측이라는 게 늘 불확실성을 안고 가는 거니까요.
자, 지금까지 루멘텀의 실적 발표 내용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 모든 정보를 종합했을 때 당신이 꼭 기억해야 할 핵심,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음, 루멘텀의 이번 발표는요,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인프라 투자가 그냥 구호가 아니라 정말 실제 엄청난 규모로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이엠엘치디나 씨더블유 레이저 같은 이들의 광학 기술이 단순히 빠른 속도뿐만 아니라 전력 효율성, 이게 차세대 데이터 센터의 핵심 과제거든요. 이걸 해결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확인시켜준 거죠. 이건 그냥 한 회사의 성장을 넘어서서 에이아이 기술 발전의 어떤 물리적인 기반, 이게 어떻게 다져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해요.
확실히 그렇네요. 에이아이 혁신이라는 화려한 무대 뒤편에는 이런 첨단 부품 기술의 치열한 발전이 정말 필수적으로 따라붙는군요. 오늘 루멘텀에이라는 한 기업의 이야기를 통해서 에이아이 시대의 기술 트렌드, 또 시장의 역동성을 아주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아이 기술이 지금처럼 어쩌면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려고 할 때 과연 이런 핵심 부품 기술의 혁신 속도와 또 안정적인 공급망이 그 발전 속도를 제대로 뒷받침할 수 있을까? 아니면 오히려 이게 병목 현상을 일으키는 결정적인 변수가 되지는 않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앞으로 에이아이 생태계 전체의 미래를 좌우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물리적인 기반 사이의 어떤 긴장 관계, 이걸 계속 주시해야겠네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보가 당신에게 의미 있는 통찰을 주었기를 바랍니다.